라떼랑 니케 예방접종하러 가는 날입니다. 오늘은 큰오빠가 동계 가기 전에 마지막 휴가를 받아서 예, 큰오빠, 건우오빠랑 건우오빠 친구랑 같이 동행할 거예요. 자, 니케는 지금 이 안에 쏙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라떼는 여기 있고요. 자, 우리 니케는 이제 오빠가 잘 안고 있습니다. 자, 출발할게요.
2.6kg. 오늘 1차 해야 되죠?
네.
2.7이었는데 일주일 만에 2.6kg가 됐네.
네.
오늘 종합 1차랑 코로나 1차 할 거예요.
네.
아이고, 니케라. 이거 착해, 니케. 어구, 주사 잘 맞아. 어구, 잘 맞아. 어구, 잘 맞아. 자, 종합이었고 코로나도 한대. 오, 아파서 두 번째는 싫어. 어구, 잘했어. 어구, 잘했어. <laughs> 보여주자. 얼마나 이쁜가.
짠.
어미잃은 리트리버 핑봉이 이렇게 품어주시고 접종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